트랄린 글로 간다. 조심해.
와, 사월이 개짜네. 저 마력 방출 써봤는데 개 좋아요. 원거리 딜로 보호 가능.
배려 줬어?
날렸어, 날렸어.
야, 우리도 침대 설치해준 거야? 바다야?
침대 하나 있어요.
설치.
빼야 될 듯. 나 아무것도 없어.
침대?
아니 이거.
다 입수!
<laughs>
아니 데리고 다녀. 아니가 전체일이니까. 바로 오지 않아.
Shield.
날렸어, 날렸어, 도현아. 아니 애들 날리는 거 개재밌네.
이제 병 느꼈을 것 같은데?
야, 너한테 파티장 임명.
아니 뭐야? 다 죽이는데?
들어왔잖아.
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어디 안 보여.
어디? 아, 안돼. 보여요. 나이스 좋다. 한 번 더 해를 줘 이거.
<laughs> 날려버리기.
너 뒤 따라간다.
야, 침대 부쉈는데 누가?
어, 나 침대 하나 있다. 엔더에. 깔게. 여기 깔게 하나. 여기 깔았어.
눌러.
눌러.
야, 온다 여기. 조경원도 온다. 오른쪽으로. 오른쪽 아래, 오른쪽 아래, 오른쪽 아래, 오른쪽 아래.
확인, 확인. 아, 네, 날렸어, 날렸어, 날렸어.
죽여.
날렸어, 날렸어.
나이스.
야, 다 들어온다, 다 들어온다, 다 들어온다.
죽여. 죽이려 생각해.
나무 위.
마음이야 보는 중, 마음이야 보는 중. 자, 바로 침대야.
아, 맞네.
딸필 잡았어.
조경호 개피, 조경호 개피.
잡았어, 조경호 잡았어.
야, 얘네 이거 못 부시는데?
내가 침대 옆에서 오면 바로 날리고 있어.
야, 안 한대.
<laughs>
야, 조경호 뭐야 이 새끼.
날렸어, 날렸어.
다 날렸어. 마왕면 날렸어.
나이스, 진짜 이겨봐. 뒤에 나 있어.
안돼.
나 힐 좀.
온다. 무봉주 우리 위. 저 샤킹이야 그냥. 채팅으로 치는 거 샤킹.
아니 채팅으로 지지치고 들어오는 거 맞아? 나이스.
침대 잔뜩 챙겨갈게요.
죽여버리자 크랙단. 나 여기서 바로 나오자마자 스턴 걸게. 날려서.
아이, 도읍지 존나 잘하네.
<laughs>
끝났나?
Hello. 멈춰있는데 나.
밀었어. 너 어딨냐?
필메.
선생님 잡을게.
죽였어.
거의 잡았어.
당연.
죽여버려. 시기.
나이스.
가자.
갈게용.
아, 고생했어.
지지 나왔는데? <laughs> 지지 나왔어 바로.
제대로 싸우니까 존나 재밌네.
진짜 개꿀잼인데?
읍지는 희귀 스킬 뭐뭐 나왔다 했지?
희귀 스킬 아직 등록 안 한 애들 근력도 있고 제바에 마력폭탄 집중도 있고. 저도 잡이에요, 잡.
뭐 하고 싶어? 읍지?
저도 모르겠어요. 그냥 하나 나오는 거 보고 할라 했는데 갑자기 선택권이 나와가지고.
스킬을 까봐야 정하는데 까기 전에 선택을 할 수 있으니까 고민을 하는 거 아니야. 너가 하고 싶은 거 해, 읍지야. 신성은 그냥 보조라 생각하고 주딜로 뭘 할지를 고민해봐. 그러니까 읍지는 칼질이 하고 싶은 거잖아, 그치? 근접으로. 불의 춤 같은 거 쓰면서. 그럼 근접 신성하면 돼.
근데 지금 청자 형님들 의견을 들어보고 있는데 제가 피통이 약해서 근접 별로라고 그러시네요.
아직 템도 안 맞추고 이랬으니까 피통이 적지.
인정.
템 끼면 맞춰 올라가.
템을 낄 수 있을까요?
당연하지. 그거 희나 카드만 먹어도 30인가 오르고 목걸이 저 작하고 이러면 20, 30 금방 쭉쭉 오르는데 피통은 어차피 다 올라가게 돼 있어. 상관없어. 괜히 이렇게 가스라이팅 당하면 안 돼. 읍지. 너가 하고 싶은 거 해.
제일 싫은 거 빼고 다 선택해서 운에 맡기라고요? 가면서 또 생각해볼게요.
영혼 깠어?
아 이제 깔려고요. 언니 같이 우리 한 3일 하면 같이 까자. 빨리 너 언제 와?
저 여기 있는데 이렇게 근력 집중해서 나오는 거를 타버려?
다 준비됐어?
준비됐어! 3! 3! 2! 1! 와, 불의 춤 떴다! 저 불춤 떴어요! 와, 불의 춤 뭐야! 나 그냥 근력해야겠다.
읍지 그러면 근접으로 이제부터 싸우는 거야?
그쵸. 불의 춤이 나왔어요. 불의 춤!
3채널로 와. 카시오페아 족치러.
잠시만요.
그거 몇 초 지속인데요?
그래도
오영격 떴다!
와, 그럼 너 암습이랑 오영격 다 있어?
암습은 없어요.
근딜 가야겠다.
근접 혹시 스킬만 조금만 써보다가 해도.
나도 나 화장실만 갔.
와, 미친 개지려.
나.
오.
아, 진짜 제발. 진짜 제발. 쓰리!
있을 거 아니요.
어, 서리 받길? 떴다 떴다 떴다. 나이스. 축하합니다 우리 수장님.
드디어. 화형 가르기 이거 개종거 아니야? 4초마다 쓰는 거?
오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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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가봅시다.
제가 오늘 역사를 써내리겠습니다.
아, 저 눈썹 디즈니에서 나오는 느끼한 왕자 눈썹 같아.
이번 영웅 감정으로 전 다시 태어나겠습니다. 용감한 전사로 이 한번 바치겠습니다. 준비됐습니까?
준비됐습니다.
You ready?
I'm ready.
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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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지.
화염강은 괜찮잖아.
괜찮은 것 같은데?
야, 우리 희귀 등급 스킬이 47개 있어. 개 많네 그냥.
저 혹시 희귀 저 그
도읍지 뭐 가지고 싶어?
일반 스킬 북 다 넣어놨는데.
너 뭐 가지고 싶은데?
희귀 딱 2개만 써볼 순 없을까요?
너 뭐 가지고 싶은데 도읍지? 지 우려봐.
암수비요.
그래.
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
알아. 해봐 해봐.
야?
야, 이거 더 해봐. 자,
네?
이거 가져가라.
미쳤다.
내 보상에서 나온 거다. 희귀.
아싸! 5개나 됐어요.
아, 나 짝수로 가져가. 한 개 반납.
인정.
빨리 가.
<laughs> Oh yeah. <laughs> 출동.
두 개나.
혹시 희귀도 3, 2, 1 하나요?
해야지.
잘해!
잘해!
자!
치유의 축복.
슛!
치유의 축복.
잘해!
네. 봤는데?
쏘리! <laughs> 잠깐만요. 잠깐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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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가라.
갈고해 갈고해.
교불 만들어야 돼.
제발.
제발. 도읍지.
3, 2, 1. 오! 암수 떴다!
암수 떴어! 암수 떴어!
이게 바로 돼?
와, 2개 만에 떴어, 도읍지.
개 좋다.
나이스! 역시 3, 2, 1 해야 됩니다, 이거.
그래, 간절하게 까니까 나오잖아.